도시의 화려한 스카이라인을 올려다볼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누군가는 저 빌딩에서 가만히 앉아 매달 꼬박꼬박 임대료를 받으며 편안하게 살고 있겠지? 부동산 투자, 특히 임대 수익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어쩌면 이런 막연한 환상이 자리 잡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좋은 위치에 돈만 있으면 저절로 부자가 되는 마법 같은 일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정말 부동산으로 앉아서 돈을 벌 수만 있는 걸까요? 번쩍이는 고층 빌딩 옆, 세월의 흔적이 짙게 배어있는 오래된 상가 건물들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건물에서 매달 날아오는 임대료 고지서를 받아든 임대인의 얼굴에는 우리가 상상했던 여유로운 미소 대신 복잡한 고민이 드리워져 있을 때가 많다는 사실을요. 언론에서는 매일같이 부동산 시장에 급변하는 소식들을 쏟아내고 수많은 헤드라인 속에서 우리는 혼란스러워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이고 어떻게 해야 이 복잡한 시장에서 성공적인 임대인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혹은 막대한 자본 덕분에 성공했다고 치부하기에는 어딘가 석연치 않은 지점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모두가 뛰어드는 시장에서 왜 유독 어떤 이들만이 꾸준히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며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일까요? 그들만의 특별한 비결이 있는 걸까요? 저희는 오늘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그저 부러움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공한 임대인들이 과연 어떤 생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어떤 전략을 세웠으며 또 어떤 난관들을 극복해왔는지 그들의 진짜 얼굴과 숨겨진 노력을 낱낱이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물론 부동산 임대 수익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치밀한 시장 분석에서 시작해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때로는 인내심을 발휘하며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다면적인 과정의 결과물이죠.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단순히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리기보다 어떻게 성공적인 임대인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방법론과 깊이 있는 통찰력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부동산 시장에 대한 막연한 환상과 실제 현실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 진정한 성공의 조건을 함께 탐구하는 여정이 될 겁니다. 성공적인 임대인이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단순히 큰 돈을 투자해서 높은 수익을 얻는 사람만을 일컫는 말은 아닐 겁니다. 때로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가치를 발견하고, 때로는 오랜 시간 묵묵히 기다릴 줄 알며, 때로는 과감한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들. 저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부동산 임대 사업의 본질적인 성공 공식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서도 부동산 시장을 읽는 새로운 눈을 얻고 자신만의 실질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성공적인 임대인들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성공적인 임대인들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들은 마치 강인한 거목처럼 시장의 거친 바람에도 굳건히 뿌리내려 오랜 시간 그 가치를 키워낸 성장형 임대인입니다. 이분들은 단기적인 시세의 등락에 마음 졸이기보다는 먼 미래를 내다보는 깊은 통찰력으로 투자의 씨앗을 심고 인내심으로 보살피는 분들이죠. 당장의 화려한 수익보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자산이 불어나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꾸준히 발생하는 것에 더 큰 가치를 둡니다. 마치 오랜 세월의 기다림 끝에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과수원 주인처럼 말이죠. 이분들은 부동산 시장이 늘 상승 곡선만을 그리는 것이 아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때로는 예기치 않은 경제 위기로 침체기를 맞기도 하고 정책 변화나 주변 환경의 변동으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기도 하죠. 하지만 성장형 임대인들은 이러한 시장의 부침 속에서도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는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고수하며 임대 수익으로 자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그리고 위기가 지나가고 다시 기회가 찾아올 때까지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발휘하죠. 이는 단순히 버티는 것을 넘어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고 더 단단하게 성장하는 발판으로 삼는 긍정적인 자세에서 비롯되는 것. 초기 투자 시점에는 어쩌면 주변에서 저곳에 왜 투자하는가 하는 의문을 던졌을 법한 다소 소외되거나 잠재력이 숨겨진 지역에 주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개발 계획, 인구 이동 흐름, 교통망 확충 등 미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다양한 요인들을 치밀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가치를 선제적으로 포착하여 오랜 시간 공들여 투자하는 용기를 보여주었죠. 그 결과 그들이 심었던 작은 씨앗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튼튼한 나무로 자라났고 마침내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함께 눈부신 자산가치 상승이라는 달콤한 결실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처럼 장기적인 안목과 흔들림 없는 인내심으로 성공을 일궈낸 성장형 임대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투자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성공의 길을 걸어간 분들을 만나볼까요? 바로 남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틈새 시장을 기발한 아이디어로 개척한 전략형 임대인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모두가 큰 물고기를 쫓아갈 때 아무도 예상치 못한 작은 만에서 희귀하고 값진 조개를 찾아내는 탐험가와 같습니다. 주류 부동산 시장의 치열한 경쟁을 피해 특정 계층의 숨겨진 수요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집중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해낸 것이죠. 예를 들어 낡은 상가를 젊은 예술가나 스타트업을 위한 감각적인 공유 오피스나 작업실로 탈바꿈시키거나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특화된 주거 공간을 조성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형 임대인들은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날카로운 직관과 분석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 유행하는 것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수요가 새롭게 생겨날지, 어떤 형태의 공간이 사람들에게 필요해질지를 미리 예측하고 선점하는 혜안을 발휘하죠. 그들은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사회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끊임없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탐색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과감한 시도와 투자를 망설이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주류 시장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독창적인 접근 방식으로 자신만의 블루오션을 성공적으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높은 임대 수익까지 창출해냈습니다. 낡고 비어있던 공간이 특정 커뮤니티의 활기 넘치는 거점으로 변화하고 새로운 문화와 트렌드를 선도하는 모습은 정말 감탄스럽지 않습니까? 이처럼 남들이 보지 못했던 기회를 찾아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가치를 불어넣은 전략형 임대인들의 성공 사례는 우리에게 고정관념을 깨는 혁신적인 영감을 선사합니다. 네, 정말 대단한 통찰력과 실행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장의 빈틈을 찾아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능력은 분명 성공적인 임대인의 중요한 자질 중 하나일 겁니다. 하지만 모든 임대인이 이처럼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처음부터 기획하는 것만은 아니죠. 어떤 이들은 이미 존재하는 공간에서 놀라운 잠재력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모두가 외면했던 낡은 건물, 그곳에 자신만의 노력과 기발한 아이디어를 더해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개선형 임대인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낡고 초라해 보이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가치를 꿰뚫어보는 남다른 안목을 지닌 분들이죠. 그저 오래된 건물을 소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건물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 직접 발벗고 나서는 공간 변혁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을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드는 장인처럼 말이죠. 이들은 저평가된 낡은 건물을 매입하는 것부터 그들의 여정을 시작, 단순히 싸다는 이유만으로 덜컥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건물이 가진 입지적 장점이나 구조적 잠재력을 면밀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오랜 시간 방치되어 있었던 건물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눈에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숨어있는 백지 캔버스와 같은 것이니까요. 그 다음은 본격적인 변화의 시작입니다. 낡은 외관은 현대적인 감각으로 바꾸는 리모델링이 기본이고요. 내부 공간은 임차인의 니즈에 맞춰 완전히 새롭게 설계하고 꾸밉니다. 예를 들어 한때는 어둡고 비좁았던 상가 건물이 통유리로 마감되어 개방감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곳은 이제 트렌디한 카페나 멋진 레스토랑이 들어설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로 변모하게 되죠. 오래된 주택을 매력적인 게스트하우스나 소규모 부티크 호텔로 변신시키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단순히 보기 좋게 꾸미는 것을 넘어 실질적인 사용 가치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겁니다.
건물을 찾는 사람들에게 단순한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그곳에서 특별한 경험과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랄 수 있겠죠. 더 나아가 이들은 건물의 용도 자체를 과감하게 변경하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평범한 사무실이었던 공간이 젊은 창업가들을 위한 코워킹 스페이스로 변모하는 것처럼 말이죠. 혹은 특정 직업군의 전문가들을 위한 전용 작업실이나 스튜디오로 바꾸는 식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거 공간을 반려동물 친화적인 임대주택으로 특화시키거나 일 인 가구를 위한 소형 주거 공간에 공유 주방이나 라운지 같은 커뮤니티 시설을 더해 매력을 높이는 것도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건물을 고치는 것을 넘어 그 공간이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이 담겨 있는 일입니다. 새로운 시대의 요구에 맞춰 공간의 정체성을 재정립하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변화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복잡한 인허가 문제부터 시작해서 예상치 못한 공사 지연이나 추가 비용 발생 같은 난관에 수시로 부딪히기도 하죠. 하지만 개선형 임대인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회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건축가나 인테리어 디자이너 같은 전문가들과 긴밀히 협력합니다. 끊임없이 현장을 오가는 발품과 설계 도면을 밤새 들여다보는 손품을 아끼지 않죠. 자재 시장을 발품 팔아 최적의 선택을 찾아내고 공사 현장을 꼼꼼히 관리하는 등 그들의 노력은 땀으로 얼룩진 생생한 과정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물리적인 개선이 끝나면 그 다음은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아무리 멋진 공간을 만들어도 적합한 임차인을 찾지 못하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들은 단순히 임대 광고를 내는 것을 넘어 건물의 새롭게 바뀐 콘셉트와 가치를 잠재 임차인들에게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건물의 before, after story를 공유하거나 지역 커뮤니티와 연계하여 특별한 오픈 이벤트를 기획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특정 업종의 임차인을 미리 염두에 두고 맞춤형 공간을 제안하는 적극성을 보이기도 하죠. 그저 공간을 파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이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나 비즈니스 기회를 판매하는 셈입니다. 이러한 개선형 임대인들의 끈기 있는 노력은 결국 놀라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낡고 비어있던 건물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거나 새로운 상권을 형성하는 활기 넘치는 거점으로 자리 잡는 일도 흔하죠. 건물의 가치는 몇 배로 뛰게 되고 자연스럽게 임대 수익 또한 극대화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동산 투자의 성공담을 넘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려 노력하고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실현해 나가는 창조적인 과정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버려질 뻔한 공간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어 지역사회에 활력을 더하고 경제적 가치까지 창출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들은 그저 건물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공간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창조하는 진정한 공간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려질 뻔한 공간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어 지역사회에 활력을 더하고 경제적 가치까지 창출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들은 그저 건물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공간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창조하는 진정한 공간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긴 안목으로 시장의 변화를 견뎌낸 성장형 임대인부터 누구도 눈여겨보지 않던 틈새에서 금맥을 찾아낸 전략형 임대인, 그리고 낡은 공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가치를 극대화한 개선형 임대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았습니다. 이들의 성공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우연이나 거대한 자본 덕분이라고는 말할 수 없는 공통된 비결이 숨어 있음을 깨닫게 되실. 부자가 되는 길은 다양하지만 특히 부동산 임대시장에서 성공의 깃발을 꽂은 이들에게는 몇 가지 뚜렷한 특징이 있어. 그 첫 번째는 바로 치밀한 시장 분석이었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좇거나 막연한 기대를 품는 대신 철저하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미래를 예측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어떤 지역에 어떤 수요가 잠재되어 있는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 어떤 공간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끊임없이 탐구했던 것이죠. 두 번째로는 명확한 전략 수립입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이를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단기적인 수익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나갔던 것이. 세 번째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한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화무쌍하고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공실 문제, 임차인과의 갈등, 갑작스러운 정책 변화 등 수많은 허들이 존재하죠. 하지만 성공한 임대인들은 이러한 문제 앞에서 좌절하기보다 유연하게 대처하고 창의적인 해법을 찾아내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노련한 선장이 거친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듯 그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끈질긴 인내심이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습니다. 때로는 수년간의 기다림이 필요하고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순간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들은 조급해하지 않고 자신이 세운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갔습니다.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탐스러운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그들의 성공 역시 땀과 노력, 그리고 인내의 산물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그저 낡은 건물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땅이 되고 또 다른 이에게는 꿈을 실현하는 공간으로 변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막연하게 부동산으로 앉아서 돈을 번다는 환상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노력과 깊이 있는 지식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희가 만나본 이야기 속 주인공들처럼 철저히 준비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자신만의 전략을 세운다면 언젠가는 준비된 임대인으로서 성공의 문을 활짝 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바로 지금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 부동산 임대 시장은 여전히 무궁무진한 기회를 품고 있지만 그 기회는 단순히 돈을 가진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식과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실행력을 갖춘 정말로 준비된 자에게만 그 문이 열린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막연한 환상에 젖어 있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보았던 사례들처럼 현실적인 접근과 끊임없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되새겨봤으면 합니다. 부동산은 정직하다고들 말합니다. 당신이 그만큼의 노력을 기울이고 그만한 가치를 창출한다면 당신에게도 분명 성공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임대인이 이처럼 성공의 길만 걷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빛나는 성공의 이면에는 어떤 위험과 도전이 도사리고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임대 사업의 숨겨진 그림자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